사실 많은 분들이 많이 궁금해할 것 같아요. 정말 최종 커플이 돼서 데이트를 몇 번이나 할까?
네.
출연해보고 싶은 그런 게 있으신가요?
일단은 나이 때문에 많이 걸리는 게 많고요. 나가보고 싶긴 하지만 저는 이미 한번 출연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저를 이제 불러줄 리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안녕하세요. 신동하의 밀리미터의 신동하 원장입니다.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출연한 진짜 괜찮은 사람이란 프로에 대해서 리뷰도 하면서 간단하게 Q&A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최근에 이제 출연하신 방송 저도 되게 아는 분이 나와서 재밌게 봤는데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제작진이랑 미팅하고 저도 궁금한 걸 많이 물어보고, 그리고 제작진이 생각보다 엄청 디테일하게 질문을 많이 합니다. 단순히 뭐 이상형이 뭐냐 이런 거에 그치는 게 아니고, 동하 씨는 이러이러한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할 것 같냐,
마지막으로 한 연애가 언제냐, 이전의 연애들은 주로 어떤 이유 때문에 헤어졌었는지.
미팅 시간도 꽤 길었던 것 같고 구체적으로 조금 많이 물어보셨던 것 같아요.
이런 것까지 질문한다고 이런 게 혹시 있으신가요?
그러니까 연애 프로에서 생길 법한 상황들, 예를 들어서 내가 마음에 들어하는 상대를 다른 누군가도 마음에 들어한다면 어떻게 행동할 것 같은지 이런 걸 물어보시는데, 제가 살면서 그런 상황에 처해본 적이 없어요. 보통은 1대1로 감정이 생기는 거지 다대 다로 이제 만나는 상황 자체가 없다 보니까 모르겠다, 모르겠지만 아마 이렇게 하지 않을까요? 라고 이제 좀 상상해서 대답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원장님 출연하시기 전에 연애 프로를 평소에 많이 보셨나?
네.
아니면 빡짝 이렇게 보시면서 나 이런 거 하지 말아야겠다.
네. 아무것도 안 보고 나갔습니다.
아, 그럼 정말 그냥 생으로 가신 거예요?
네, 그 이유는 원래 제가 TV를 잘 안 보기도 하고, 제가 그나마 본 프로라고 하면은 이제 연애남매라고 해서 작년인가 했던 프로가 있는데, 그거는 그래도 조금 재밌게 봤던 기억이 있고, 그 이외에는 저는 하트시그널, 솔로지옥, 나는 솔로 거의 저는 본 적이 없어요. 환승연애도 그렇고 본 적이 없는데, 나가기 전에도 저는 괜히 지금 와서 보면은 제가 누구를 따라할 것 같은 거예요. 그 대사라든지 하는 행동에 대해서 나는 무조건 이번에는 컨셉이 직진남이야 이런 거를 정해놓고 가기도 싫어가지고 괜히 누구를 따라하게 될까봐 아예 안 봤습니다.
그럼 혹시 원장님이 보면서 생각했던 좀 욕 많이 먹을 것 같다 어떤 혹시 에피소드셨나요? 원장님 봤을 때.
그 이제 저랑 정근 씨랑, 제가 이제 지은 씨랑 데이트하고 나서 정근 씨 데리고 가서 얘기를 하는 게 아주 얄밉게 무슨 약간 이간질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나왔더라고요. 실제로 분위기는 그렇지 않았는데 그 부분이 조금 남들 눈에는 조금 재수없게 비춰지지 않았을까.
평생 동안 사실 경험할 일 없는 그런 걸 사실 직접 경험하셨을 때 좀 어떤 좀 기분이 드셨나요?
겪어본 적 없는 상황을 겪다 보니까 안 하던 행동도 하게 되고 조금 조바심도 나고 멘탈이 무너진다고 하죠. 그리고 체력적으로도 많이 힘들고 하기 때문에 조금 정상적인 사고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 출연자분들이 다들 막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평생 동안 그 못 느꼈던 감정을 여기 와서 다 느끼고 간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
진짜 거기 안에 있으면 그렇게 되나요, 원장님?
네, 그렇게 됩니다. 하루 종일 갇혀있고 어쨌든 반강제적으로 이 사람들이랑 이제 뭐 데이트를 하던 계속 이제 감정이 생기는 상황이 오고, 진짜 제가 T이지만 거기 안에서는 굉장히 내가 이제 F가 된 느낌을 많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방송에서는 이제 인터뷰를 볼 수 있잖아요. 그 속마음 얘기를 들을 수 있잖아요.
네.
사실 이렇게 뒤에서 이제 인터뷰 같은 걸 보고 나서 좀 놀랐던 부분들이 그런 게 있으세요?
많죠. 거기서 벌어졌던 상황 말고 인터뷰는 다 방송 보면서 처음 느낀 거기 때문에 몰랐던 상황도 많고, 그래서 그게 이제 오히려 제가 다 겪었던 상황이지만 방송을 볼 때는 또 다른 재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쵸? 최종 선택을 하시고 댓글로도 정말 많은 분들이 응원도 하고 열린 결말로 두셔도 되지만 사실 많은 분들이 많이 궁금해할 것 같아요. 정말 최종 커플이 돼서 실제로 둘이서 데이트를 몇 번이나 할까 궁금증이 생길 것 같거든요.
네, 네. 데이트 당연히 했죠.
많이 하셨나요 혹시?
적게 하진 않은 것 같아요.
최소 한 5번 이상 만나셨나요?
5번 이상.
그렇다는 얘기는 현실에서까지?
지금도 좋은 관계로 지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사실 원장님이 30대 후반이시고 결혼에 대한 가치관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궁금합니다.
네. 저는 언제나 결혼을 늦게 하고 싶은 생각은 없었고 지금도 없습니다. 조금 늦어지긴 했지만, 그래서 항상 저는 이제 연애를 하게 된다면 연애를 잘 해서 결혼까지 가는 걸 꿈꾸고 있고, 잘 빠른 시일 내에 결혼을 지금도 하는 게 목표입니다.
원장님 평소 이상형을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는 사실 외적인 이상형도 중요하지만 실제로 만났을 때 얘기가 잘 통하고 재밌는 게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아, 그런가요?
훨씬 훨씬 중요해서 아무리 외적인 부분이 제 이상형에 딱 맞더라도 뭔가 같이 있는 게 재미가 없거나 부담스럽거나 잘 안 맞는다면은 사실 만나기는 힘들죠.
음, 음.
그래서 그 프로그램에서는 저는 정말 진심으로 임했다. 저는 아마 정말 4명 중에 마음에 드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얘기했을 것 같아요. 솔직하게. 진짜 그게 제 성격이기 때문에.
그럼 약간 원장님은 사실 좀 친구같이 좀 편하게 연애하는 걸 좀 선호하시는 거라고 이해하면 될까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같이 있는 시간이 재밌는 게 가장 중요하다.
평소에 연애 스타일을 좀 한 분을 길게 만나시는 편이셨나요? 아니면 조금 텀을 두고 만나셨던 편인가요?
짧은 연애는 잘 안 했고요. 한번 연애를 하면 1년 정도는 만났던 것 같고, 지금은 어쩌다 보니까 이제 조금 연애 공백기가 길어지긴 했는데, 이전에는 그렇게 짧은 연애도 아니었지만 연애 공백기도 엄청 길진 않았다.
댓글 보면서 이런 얘기 좀 꽤 많이 보였는데 최근에 모태솔로지만 연애는 하고 싶어에 출연하셨던 분들이 원장님을 만나면 완전 원장님이 또 이제 강남에서 병원 하니까 아 정말 연애 많이 해보고 연애 엄청 고수 같다 이런 댓글들이 꽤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원장님 생각했을 때 연애를 좀 잘 하시는 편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연애를 잘하고 못하고는 없는 것 같아요. 뭐 이제 얼마나 상대방한테 내가 진심이냐를 저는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제가 그 사람들보다 연애 고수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음,
진심이 통한다는 걸 믿는 좋은 사람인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원장님 이제 다시 연애 프로 출연하신다면 뭐 나는 솔로라든지 환승연애 종류가 많잖아요. 뭐 솔로 지옥도 있고 그 중에서 뭐 다시 좀 출연해보고 싶은 그런 게 있으신가요?
네, 네. 일단은 나이 때문에 많이 걸리는 게 많고요. 뭐 솔로 지옥이나 환승연애는 안 될 것 같고, 아마 제가 나갈 수 있는 프로그램은 두 가지 정도일 것 같아요. 유명한 것 중에는 하트페어링을 나가보고 싶긴 하지만 사실 이제 뭐 저는 이미 한번 출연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저를 이제 불러줄 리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그냥 저의 개인적인 작은 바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프로그램에서 촬영했던 후기와 이제 뒷이야기들을 이제 조금 얘기를 드려봤고, 정말 쉽게 경험해 볼 수 없는 경험이기 때문에 저한테 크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냥 사실 이렇게까지 깊이 생각은 안 하고 그냥 재미로 나갔던 것 같은데, 생각보다 저한테 큰 마음에 좀 울림을 주고 저를 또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서 저는 굉장히 개인적으로 감사하고, 다시는 없을 좋은 경험을 30대의 이 어떤 막바지에 하게 돼서 저의 출연에 도움을 주신 모든 분들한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또 이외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Santa, won't you listen to me? I got a feeling that you just might agree. You know I haven't been good.